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랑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 입으로 오를 안 도와주고 관전만 해보겠습니다.
시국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뭐야!
Somebody help me!
Wow! Unbelievable, man!
Easy!
크크크크크크크크크. 나 너무 잘했다, 그치?
응, 아니야. 이십 새끼야.
안 돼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제발! 제발요! 아!
쏘지 마세요.
봉쇄죠?
도르마무.
오지마! 어림도 없다! 암! 암!
키읔.
법규.
피가 없다.
어딨어! 어딨어!
날 버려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들어와, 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 와!
응, 아니야.
아, 뭐야, 이 개 씨발 수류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크크, 내 실력 아주 좋죠? 리얼 크크.
응, 아니야. 살려줘.
재밌다.
녹화 끝. 영상 잘 올릴게.
법규 이십 새끼야.
쿠키 영상 저기요.
왜요?
브롤할 때 제가 님 괴롭혔잖아요. 그때 제가 입으로 님 관전해서 죽을 때 그때 어떤 행동을 하셨죠?
핸드폰님 얼굴처럼 던짐.
이 뭔 개소리야!
저의 욕을 하셨나요?
트리플 법규를 날림.
크크, 감사합니다. 키읔.